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높여 찬양합니다. 2018년도 전교인 여름수련회를 준비하며 온 성도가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주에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재미와 함께 큰 은혜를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도와주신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선생님, 성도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성경학교 주제처럼 용기를 레벨업해서 다니엘, 예레미야, 엘리야, 에스겔처럼 하나님의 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월요일부터 중구청 형 누나들이 김성민 목사님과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뉴욕 비전 트립과 IT 단기 선교를 위해 떠났습니다. 미국에 무사히 도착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8월에 있을 전교인 여름 수련회를 기대하며 기도하고 기다립니다. 특별히 안식월을 맞이하신 사랑하는 장학일 목사님이 내일 돌아오십니다. 우리에게 더욱 큰 은혜를 전해주실 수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엄명민 목사님에게도 성령 충만케 하사 큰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